안녕하세요. 재무제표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미국의 성장과 그리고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의 급성장을 보여주었던 지누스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개인적으로 엄청 애정을 계속 가지고 있는 회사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 트래킹도 하고 체크하는 기업인데요. 사실 이제 지누스의 가장 큰 성수기는 3분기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진짜 성수기에 돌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누스 지금 3분기에 대비하는 모습이 어떤지, 그리고 반기 실적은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자, 지누스 반기 보고서입니다. 우리 오늘 알아볼 기업은 지누스고요. 1분기 보고서에서 봤던 내용들은 최대한 스킵을 하고 최대한 좀 짧게 가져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쭉쭉 내려 볼게요. 회사의 개요를 보다가 눈에 딱 띈 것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사업 보고서를 많이 보냐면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저는 두 개를 동시에 띄워놓고 많이 봐요. 얘는 1분기 보고서죠. 지금 얘는 2분기 보고서고, 그래서 서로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띄워놓고 많이 보는데요. 이렇게 띄워놓고 보다 보면 다른 점들이 눈에 띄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가장, 이건 지난번엔 제가 놓쳤던 부분이에요. 싱가포르 현지 법인을 만들었더라고요. 올해 1월 달에. 그리고 2월 달에 인도네시아 법인을 만들었고, 6월 달에는 베트남 법인을 만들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이제 싱가포르랑 인도네시아랑 베트남도 팔겠다는 뜻이에요. 이거 인도네시아 법인은 이미 만들었잖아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공장 법인이었거든요. 공장 법인은 이미 설립을 작년에 했었고, 지금 올해는 이제 실제 판매 법인에 대해서 만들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바뀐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내려가면서 비교를 해주면서 보여드릴 거라서 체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억 주 중에 지금 1440만 주 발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미 첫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조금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에 대해서 한 번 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봐야 될 건 제가 짚어드리고 갈 거예요. 배당은 1250원 작년에 나왔고, IR에서도 최대한 배당을 하겠다라고 이미 이야기를 한 상황입니다.
자, 사업의 내용은 지누스는 원래 텐트 제조사였어요. 근데 이제 텐트 사업 자체가 최대한 부피를 줄여야 되는데 주안점이 있다 보니 그 아이디어에 착안해서 Mattress in a Box라는 사업으로 매트릭스를 택배로 보낼 수 있는 그런 사업을 만들어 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1분기 영상 달아드릴 테니까요. 1분기 영상 보고서 내용 같이 보시던가 아니면은 직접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쭉쭉 내릴게요. 자, 당사 해외 진출 사항인데요. 일본은 이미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이제 싱가포르 진출했고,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이제 판매 법인까지 만들었으며 이제 베트남까지 진출을 한 상황입니다. 이게 예전에 상장할 때 IR 자료에 들어가 있던 거라 약간 지금 맞지가 않는 거예요. 자, 주로 파는 기업은, 지누스의 제품을 파는 기업은 아마존이랑 월마트, 그리고 샘스클럽, 그리고 웨이페어, 그 다음에 코스트코 같은 온라인 채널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지누스닷컴에서도 판매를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프라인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월마트에서 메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잘 팔고 있죠. 상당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매트릭스 시장 점유율인데요. 지난번과 바뀐 게 뭐냐면, 지난 1분기 보고서에는, 이건 사실 좀 노가다라서 개인적으로 좀 비추를 합니다. 이건 근데 꼼꼼히 트래킹하는 기업이면 보셔야 돼요. 1분기에는 18년도까지 나왔는데 지금 19년도가 나왔죠. 점유율 조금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판매 금액이 올라갔는데 지금 점유율은 떨어졌잖아요. 이 말은 시장 사이즈 자체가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 지누스 관련해서 제가 이야기를 많이 할 때 미국 시장에 경쟁사가 들어오는 것이 좋지 않은 거 아니냐라는 질문을 제 블로그를 통해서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당시에 제가 설명했던 게 코웨이 사례를 들어줬어요. 코웨이 같은 경우는 당시에 정수기 렌탈 사업을 하면서 경쟁자들을 죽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세상에 없던 서비스나 이런 사업이 나올 때 상당히 광고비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혼자서 다 하려면 너무 힘든데 경쟁사가 들어오면서 같이 홍보를 해주고 그리고 광고를 해주다 보면 같이 마켓 사이즈가 커지는데, 그 커지는 속도가 그 마켓 쉐어를 점유하는 비율 떨어지는 것과 비교했을 때 더 크다면 이건 오히려 매출액은 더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리고 나의 광고비를 아낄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예전에 상장하기 전쯤에 설명드렸던 적이 있는 걸로 기억이 납니다. 결론은 그때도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그 온라인 시장 꾸준히 커지고 있고요. 점유율은 떨어지지만 매트리스 판매 비율은 늘어났기 때문에 크게 이건 나쁜 것은 아니다. 꾸준히 시장은 커져야 되고 그에 따라 지누스의 시장 점유율 떨어질 수 있으나 매출이 늘어난다면 이거는 기업의 지속적인 성장에선 좋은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다시 쭉 내려가 볼게요. 이 부분은 이제 향후에 어느 부분으로 진출한다라는 내용인데 직접 한번 읽어보시거나 제 1Q 영상 달아드리면 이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역적 확장인데 이제 2019년도 일본에 진출했고, 그리고 이제 EU 국가에도 이제 판매가 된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적혀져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읽어보세요. 주요 제품 등의 현황인데 저는 이게 약간 고무적이더라고요. 이제 보시면 내려볼게요. 이거 왔다 갔다 하니까 약간 그렇네요. 1분기 때는 매트릭스나 그 bed furniture 비율이 높았어요. 요 두 개가 거의 메인이고, 사실상 아직까지도 매트리스에서 벗어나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 그 반기에서는 매트릭스가 메인이지만 비율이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other furniture나 그리고 상품에서 매출이 발생을 더 많이 했는데요. 이거는 단순히 매트릭스 기업이 아니라 이제 종합 가구 기업으로 가려는 지누스의 그 향후 미래 전략에 부합하는 성장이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당반기에 보면 그 ASP인데요. ASP 같은 경우는 1분기보다는 소폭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ther furniture는 조금 떨어지긴 했으나 이건 여러 가지 그 furniture 제품들이 다 묶여 있기 때문에 이게 믹스가 어떻게 된 제품들이 팔렸는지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판단하기 힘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7, 18, 19년도에 비해서 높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건 회사가 꾸준히 가격은 관리를 해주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쭉쭉 내려가 볼게요. 오늘 왔다 갔다 하니까 엄청 머리 아프시죠? 자, TDI 이제 원료가 이슈인데요. 원료 같은 경우는 이때 바스프 공장 폭발했을 때를 제외하고는 꾸준히, 17년도에 폭발했죠. 폭발하고 난 뒤로는 뭐 크게 이슈 없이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중국 쪽에서 TDI 공장을 증설하는 바람에 당분간은 조금 가격이 올라가기는 힘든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철광석 가격이 조금 이슈라고 했는데요. 지난번이 711이었나? 그런데 지금 611이에요. 가격이 그 1분기에 비해서는 꽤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산 부분도 조금 눈여겨봤어요. 봤는데 지금 제 개인적으로는 이슈가 됐던 게 과연 그 인도네시아 법인 수율이 얼마나 올라오느냐, 그 생산 능력이 얼마나 올라오느냐, 그리고 그에 따라서 그 제품이 빠져버린 중국 생산성이 어떻게 되느냐 계속 체크하고 있었는데, 중국도 잘 안 보이시죠? 68.8%, 그리고 인도네시아 84.9%, 그리고 중국 법인 89%예요. 그리고 얘를 보시면 제가 확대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게 낫겠죠? 중국 법인 생산성 많이 올라왔죠. 1분기에 비해서. 그리고 인도도 더 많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중국 퍼니처 부분도 엄청 많이 올라왔습니다. 결론적으로 생산성이 전체적으로 좋아졌다라고 보고 있고요. 생산성이 아니죠. 생산성이 아니라 가동률이 좋아졌다. 그만큼 이제 본격적인 가동의 궤도에 올라갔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쭉쭉 내려갈게요. 자, 온라인 쪽 비중이 더 많이 늘어났어요. 어쩔 수 없죠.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 하에선 당연히 언택트 소비가 늘어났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고무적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지누스 같은 경우 온라인 채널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 온라인 쪽 매출이 더 많이 늘어나면서 이거는 상당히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 놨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아주 잘 된 상황 아닌가 싶긴 해요. 다만 오프라인이 좀 많이 빠졌죠. 그죠? 이 곱하기 얘도 10만인데 1,000억이죠. 1,000억인데 작년보다는 좀 반토막 정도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코로나니까 대부분 오프라인 매장 있는 기업들 다 문제가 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매출을 온라인으로 가져왔다는 건 상당히 좋은 전략으로 시장에 어떻게 보면 맞춤형 전략으로 딱 맞아 떨어졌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매출 비중인데요. 뭐 1등은 항상 아마존이었고요. 2등, 3등인데 이거는 제가 최근에 저희 뭐 IR 담당자님이랑 연락을 하거나 그렇게 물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정확하게 지금 어느 기업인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1등은 무조건 아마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B2C에 가까운 사업을 하다 보니 당연히 수주는 존재하지 않고요. 자, 재무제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연결 재무제표입니다. 저희가 항상 체크하는 부분이 현금이죠. 매출이 꽤 늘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현금은 더 많이 유입이 됐고요. 그리고 매출 채권은 오히려 줄어들었고요. 이거는 대부분 그 지누스가 이제 그 아마존과 같은 대기업과 거래를 하기 때문에 매출 회수율은 뭐 잘 되고 있고요. 채권 회수는. 그리고 재고자산의 경우는 많이 쌓아뒀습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그 앞에 제가 도입할 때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누스는 3분기가 최대 성수기입니다. 늘 매출이 가장 잘 나오는 시기고요. 그리고 뭐 4분기 살짝 빠지고 1분기 바닥을 찍는 그런 구조의 사업 구조인데 당연히 재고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그 매출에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기 부분에 있어서는 재고자산이 쌓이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기업을 오래 트래킹하다 보시면 그 기업들의 특색을 알기 때문에 재무제표로 봐도 따로 뭐 트래킹하거나 알아볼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왜 이런 건지에 대한 의문을 늘 가지셔야 됩니다. 차입금 줄어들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차입금은 같이 줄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익계산서 보시면 많이 늘어났죠. 전년보다 꽤 많이 늘어났습니다. 거의 뭐 한 20% 넘게 늘어났고요. 그리고 매출 원가는 매출이 는 거에 비하면 크게 금액적으로 늘어나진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판관비는 진짜 제가 느꼈을 때 거의 소폭만 늘어났고요. 영업이익은 거의 한 20% 넘게 개선이 된 모습입니다. 장사를 잘했죠. 정말 잘했다고 보여지고요. 올해는 1조는 무조건 넘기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정도면.
물론 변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최근에 확신하지 못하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주주 이제 주석이에요. 제가 늘 체크해드린 부분이 저희 사업의 내용이랑 그 주석 부분인데, 최근에 제가 체크해드렸던 대기업들은 제가 주석 부분을 보지 않고 IR 자료를 대체를 했습니다. 이유는 워낙 내용이 방대하기 때문에, 물론 그걸 다 보셔야 돼요. 저는 다 보지만 IR 자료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대체를 하는 거고요. 직접 투자하신 분들은 끝까지 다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주 주요 현황은 그 가족 주주랑 합쳐서 37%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회사 자사주까지 총 거의 41%, 2% 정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이걸 왜 못 봤었을까요? 지난번에는. 자, 싱가포르 했고 인도네시아 결국 판매에 진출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싱가포르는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다만 아직은 이익이 발생하기 좀 힘든 구조긴 한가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실 금액이 따지면 한 6,800만 원 밖에 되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PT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좀 1억 넘게 발생을 하긴 했는데 이 부분은 아직은 많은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세팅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여집니다. 자, 쭉쭉 내려가면서 볼게요. 자, 좀 고무적이었던 게 이게 국내가 70억이고요. 캐나다가 14억이고 기타가 18억입니다. 이 보시면 다른 기타 국가들이 미국 쪽도 성장을 했어요. 성장했지만 기타 국가들이 훨씬 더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아직은 금액적으로는 비율이 크진 않지만 꽤 많은 성장을 하면서 따라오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여러 나라에 진출을 하면서 이 기타 부분에 들어가는 국가들이 늘어날 거고, 그에 따라서 더 많은 성장을 하게 될 거라서 훨씬 더 지누스의 제가 느꼈을 때는 앞날은 밝다. 거의 상장하기 전에 이야기했던 시나리오 그대로 꾸준히 밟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하는 것 같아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성장도 상당히 많이 했죠. 미국에 집중된 비율은 떨어지고, 그리고 기타 국가들의 이 성장은 늘어나고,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거 보셨던 1, 2, 3번 고객들이고요.
또 쭉쭉 내려가 볼게요. 차입금은 아까 다 줄어든 거 확인을 했고요. 상환을 했겠죠. 그리고 이 대출에 대한 부분들은 지난번 1분기 영상 때 제가 한번 짚어드렸거든요. 그 1분기 내용으로 가름해도 될 것 같습니다. 판관비 부분인데요. 판관비는 제가 쭉 보면서 눈에 띄었던 부분이 여기 지급 수수료 많이 늘어났죠. 많이 늘어났는데 이건 여러 가지 수수료들이 나가는 게 늘어나서 그렇다 보여지고, 광고 선전비는 예전에 IR에서도 일정 수준 정해놓은 범위 내에서 지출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어나긴 했으나 엄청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구조는 아닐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통관 재비용도 눈에 띄었는데 이거는 매출액이 늘어나면 연동해서 같이 늘어납니다. 이거 너무 당연한 구조이기 때문에 이슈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재무제표에 대해서 제가 봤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지누스 이번 IR 자료도 나와 있더라고요. 그 내용도 같이 한 번 더 짚어보면서 체크를 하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지누스 IR 자료입니다. 이번 2분기 발표를 한 거고요. 매출액은 20.8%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23.2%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QQ로는 거의 영업이익은 40% 넘게 성장했는데, 사실 1분기가 워낙 지누스 입장에서 바닥인 분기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YOY만 보는 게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영업이익 아주 아름답게 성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너무 꼼꼼히 안 읽어봤나 봐요. 쓱 훑어봐가지고 보시면 온라인 중심의 사업 모델 성장이 성장을 견인을 했고요. 그러나 미국에서는 물류체계 혼선이 성장을 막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추가적으로 성장이 가능했는데 그 코비드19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번에 좀 물류 쪽 이슈가 생겼기 때문에 성장을 더 할 수 없었다. 결론은 우리 코로나 아니었으면 더 많이 팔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일 수도 있겠네요. 다만 이제 코로나 발로 인해서 언택트 쪽 소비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꼭 이건 조금 차별적으로 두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요. 결론은 어쨌든 성장을 많이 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한 번 구매를 해보면 두 번 하는 건 좀 쉬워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침대를 어떻게 인터넷 사 이런 생각을 가지던 사람들이 이번에 살 수 있네라는 걸 경험해보면 그 다음번에 또 살 수 있는 여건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이건 상당히 이번에 좋은 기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카테고리 부분에 있어서도 other furniture 부분이 거의 65% 이상 성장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결론은 이제는 매트리스와 그리고 베드 프레임 부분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다른 탁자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매출이 발생한다라는 부분이 아주 개인적으로도 고무적으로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나오네요. Non-USA 매출의 전년 대비 성장률이 156%로 반등을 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반등했죠. 이거는 거의 더블 넘게 성장한 거니까 이거는 매우 잘한 부분이고요. 2분기에 아까 생산법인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도 기재되어 있네요. 보시면 원활하게 공급되었다. 결론적으로 중국 쪽 물량을 인도네시아 쪽으로 가져갔는데 그 이후에 생산법인 가동화를 하면서 Non-USA의 물량을 잘 되었다. 왜냐하면 그 인도네시아 법인 자체를 만든 이유, 생산법인을 만든 이유가 미국 쪽 반덤핑 이슈를 해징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서 생산되는 대부분의 매트리스들은 다 미국으로 들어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Non-USA 지역 쪽은 중국 쪽 법인을 활용해야 되는데 이번에 정상화 됐기 때문에 더 많은 효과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나오네요. 코비드19로 온라인 구매 소비 패턴이 빠르게 이동을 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아마존이나 웨이페어로, 아마 두 번째는 웨이페어였나 봅니다. 두 번째는 성장해서 16.9% 성장을 했다라는 이야기고요. 호주는 7배 넘게 성장을 했네요. 7배, 733% 엄청 많이 성장을 했고요. 한국을 뛰어넘었습니다. 이번에 엄청 많은 성장한 모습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캐나다도 58% 성장, 엄청나게 성장을 한 거죠. 캐나다도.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성장하는 속도를 보니까. 그리고 EU 지역 매출이, EU도 지금 이미 판매를 하고 있나 봅니다. EU도. 그렇네요. EU, 아까 전에 그렇죠. 사업보고서에도 EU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 EU 쪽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 아마존을 타고 들어와서 판매를 하고 있겠죠. 그리고 매출 총이익은 크게 보실 거 없고요. 영업이익 부분을 볼게요. 급여 늘어났을라나요? 한번 볼게요. 저도 지금 라이브로 바로 보는 거라 조금 느립니다. 이해해 주세요. 법인의 외형 성장에 따른 추가 채용으로 결론적으로 인건비는 늘어났다는 뜻입니다. 이것만 봐도 되겠죠? 인건비는 늘어났다. 지급수수료 아까 눈에 띄었던 부분이죠. 반덤핑 대응, 아하, 방역 비용이나 반덤핑 비용, 그리고 비용, 미국 법인 설립, 보수 감사 등 채용 수수료 등이 늘어났다. 핵심은 반덤핑 대응 비용이랑 COVID 방역 비용 아니었나 싶네요. 그리고 광고 선전비, 그렇죠. 이거는 예전에도 IR에서 말씀을 해주셨던 부분이에요. 무제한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필요한 예산을 정해놓고 쓰신다라는 부분, 광고 선전비 그대로 쓰고 있고요. 통관비도 눈에 딱 띄니까 기재해 놓으셨네요. 이거는 매출이랑 연동됩니다. 그래서 매출이 늘어나면 같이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통관비가 늘어나는 건 너무 좋은 일이죠. 너무 좋은 일. 결론적으로 여기서 사실 필요 없는 비용이 늘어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업이익률 12.7%로 잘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비용 관리도 잘 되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기이익이나 이런 부분은 한번 혼자서 봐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 확장입니다. 이건 성장 전략 이런 거 IR 자료로 보면 이런 부분은 언급을 많이 해줘서 좋아요. 보시면 매트리스와 침실 가구 사업 역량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그리고 종합 가구에서 도약하기 위해서 새로운 확장을 추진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제품의 SKU를 확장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포즈 일시정지 누르시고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품 확장보다는 전 지역 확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보시면 2017년 캐나다 시장 확장을 했고, 그리고 지금 밑에 보시면 2020년 싱가포르, 베트남, 인도네시아 신규 판매, 그렇죠. 아까 인도네시아 신규 판매 법인이죠. 판매 법인으로 했고, 그리고 이 6월부터 판매를 시작했죠. 아까 전에 보시면 매출액이 있었죠. 얘는 인도네시아는 매출액이 없었고 베트남은 아예 잡히지도 않았었죠. 그러다 보니 이거는 싱가포르는 이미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6월, 지금 8월 달에 유럽 판매 법인을 신규로 설립했다고 합니다. 영국에 위치를 해 있고, 기존 고객사랑 그리고 유럽 전체를 판매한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EU까지 진출을 완료를 했네요. 3분기에는 좀 더 매출적인 면에서 EU의 매출 성장이 더 기대가 되네요. 이걸 보고 나니까.
미국 생산법인 설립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번에 공시가 떴던 부분이죠. 공시가 떴던 부분이고요. 제가 미리 좀 읽어놨어야 되는데 파일만 보고 지금 바로 보는 바람에 죄송합니다. 여기에 적혀 있는 거 이 부분의 핵심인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 생산법인과 함께 주력 시장인 미국 시장에 대한 매트리스 공급 능력이 크게 안정화됨에 따라서 capa 부족으로 인해서 OEM 공급업체로부터 구매하던 매트리스 완제품 외부 공급을 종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 라고 합니다. 지금 결론적으로 미국 생산법인을 설립을 하면 이 부분이 이슈가 해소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로 들리고요. 그리고 계속 사실 유상증자 이슈가 있었었는데요. 유상증자 가능성은 없다고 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들. 자, 고객 리뷰 이 부분 볼 건 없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누스도 전체적으로 다 리뷰를 해보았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고무적이네요. 고무적이고 예전에 상장할 때 이야기를 어떻게 보면 진짜 착착착 단계를 밟아가고 있어서 너무 뿌듯하기도 합니다. 2분기보단 3분기가 더 성수기니까요. 3분기도 잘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 지누스의 성장도 같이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제가 IR 담당자 같다. 그죠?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지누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음 기업이 어느 기업일지 궁금하시면 구독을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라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모두 안녕.